안녕하세요. 오늘은 새 정부 출범 이후 부동산 세금 정책의 핵심 변화와 향후 전망을 쉽고 생생하게 알려드립니다. 일. 정책 기조 변화. 이전 정부들이 세금으로 집값 잡기를 시도했다면 새 정부는 세금 대신 공급 중심 정책을 내세우고 있어요. 대통령은 직접 세금으로 집값을 조정하지 않겠다며 공급 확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핵심 세제 변화 완화 요인 집중. 새 정부는 세부적인 세금 완화 정책도 내놓고 있습니다. 다주택자 규제 완화 가능성, 지방주택세금 계산 제외 등 규제 완화 초안 검토 중. 종부세 등 보유세 기본 유지하되 다소 완화 조정 시사. 삼. 공급 확대 정책. 새 정부는 재건축 재개발, 신도시 공급을 주요 정책으로 추진 중입니다. 일 기 신도시 재개발, 이, 삼 기 신도시 추가 건설, 공공임대 주택 확대 목표. 향후 오 년간 이백오십만 호 공급 계획, 연평균 오십만 호 규모. 사. 대출 규제와 세금 대응 연계. 정부는 세금 대신 대출 디에스알 조절 방식으로 수요 관리를 고려 중입니다. 다만 시장 과열 시에는 종부세 양도세 강화까지 다시 검토될 수 있다는 전문가 경고도 있습니다. 오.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런 변화 속에서 투자자 관점. 보유세 부담 완화, 다주택자 지방 임대업자 수요 유지 가능성 상승. 신규 공급 확대, 장기적으로는 거래량 확대. 그러나 초기에는 매도 심리 강화 가능. 대출 완화 시점 단기 투자자들에게는 호재지만 장기 안정성이 중요. 정리해보면 세금 규제 낮추고 공급 확대 증가. 일. 다주택자 세제 일부 완화 가능성. 이. 대출 규제 중심 전환. 삼. 시장 과열 시 세금 선택카드 다시 등장. 단기, 거래 활성화 기대. 중장기, 공급 증가 가격 안정 가능성. 투자자 전략, 대출 조건과 종부세 추이 주의. 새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과거와 분명 달라졌습니다. 공급 중심으로 정책 기조가 이동하며 세금 규제는 줄어들지만 장기적인 시장 안정은 여전히 공급 확대에 달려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